안녕. 오늘은 금요일이고 기숙사에서 나가는 날이고 지금은 교실에 가고 있습니다. 추워서 교복 위에다가 조끼 경량 패딩이랑 티 하나가 덧대 입고 거기에 패딩까지. 가봅시다. 다들 몇 명이나 있지? 많이 와있나 애들이? 추워. 틀겠지. 지금은 원어민 수업. 짠, 지금 사무관리라는 시간이라서 지금 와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패딩. 짠. 지금 학교 끝났고요. 이제 출석부를 갖다 놓고 가서 짐을 싸고 갈 겁니다. 갖다 놓고 지금 시간은 네 시 십이 분. 이제 빨리 짐을 챙겨서 다섯 시까지 짐 챙겨 나가야 돼요. 다섯 시 이후로는 문이 잠기기 때문에 빨리 가서 짐 챙기고 택시 불러서, 카카오 택시 불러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가 방학이니까 빨리 짐을 챙깁시다. 기숙사 가서, 기숙사 가서 다시 봐요. 아, 여러분, 일 차적으로 이렇게 짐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배터리 덮개 하나랑 가방에 캐리어, 택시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택시를 불러보도록 하죠.
우리가 다시 한번 옥수수 면이면서 정신을 차리게 되더라고요.
존경합니다, 진짜.
네.
예.
여러분의 다양한 기상 시간과 제일 먼저 하시는 일들 문자로 많이 보내주셨어요.
음.
하루 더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어요. 너무 많아서.
그렇죠. 자, 소개된 모든 분들께 타월 세트 준비할 거고요.
네.
집에 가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
전화 연결되시면.
짠! 지금은 택배 가지러 가는 길. 학교에 있는 기, 학교에 있는 중에 어, 생일 선물로 받았던 무드등을 주문을 했는데 그게 왔다고 연락이 왔어요. 일찍 올 줄 알았으면 학교로 집 주소를 한, 학교로 주소를 하는 건데, 그래서 지금 받으러 갑니다. 바로 어떤 무드등이냐? 요 아이입니다. 네, 이게 선물 받았을 당시 이미지, 미리 보기 이미지였고요. 얼른 받으러 가봅시다. 계시게 순찰 중이시네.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안녕하세요. 택배 찾으러 왔는데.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실수로 집 주소를 말했거든요. 집 주소를 말했는데 아마 삐처리가 됐을 거란 말이죠. 일단 무드등이 큰 거는 아니고, 짠! 보이세요? 카카오톡 선물하기 그래서 받았습니다. 짠! 무드등. 집에 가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보내주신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 전에도 뭐 선물 주셔가지고 제가 괜찮다고 했는데 선물을 이렇게 주실 줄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집에 가서 열어볼게요.
<gasps> 우와! 짠! 너무 예쁜 것 같은데요? 열어볼까요? 되게 패키지는 되게 예쁜데? 이거는 딱 봐도 아이보리 색깔 충전선, 충전선이고요. 드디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강아지가, 헉, 어머나! 터치가 되네요. 오, 여기 코, 이게 되게 말랑말랑거려요. 이게 이 코 쪽을 한번 하면 이렇게 되고, 한 번 더 하면 꺼지고, 이렇게 하면 꺼지기도 하는데, 여기, 여기 쪽을 터치하니까 점점 더 밝아지거든요. 아무튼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엽다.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충전기랑 이거랑 안에는 설명서 같아요. 잘 쓰도록 할게요. 쌤, 꼭 이 영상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기능을 좀 많이 봤거든요. 이 코로 하는 거더라고요. 지금 색깔이 제가 주황으로 바꿔놨습니다. 여기 밑쪽 이 버튼을 누르면, 꾹 누르면 주황으로 바뀌고요. 한 시간 하고 삼십 분 할 수 있더라고요. 코도 꾹 누르면 이렇게 낮아졌다가 밝아지고. 음흠. 정말 좋은 거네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구몬 수업이 끝났어요. 학습지가 끝났는데 선생님께서 텀블러를 선물로 주고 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언 텀블러인데 한번 볼까요? 지금 잠깐 원래 하시던 선생님께서 좀 아프셔서 팀장님으로 대체가 됐지만, 그래도 이제 물론 이제 원래 배정됐던 선생님이 이제 곧 있으면 오시긴 하시지만, 그래도 갑자기 오늘 이걸 들고 오셨어요. 짠.
짜잔! 아, 귀여워! 텀블러를 제가 좀 많이 쓰긴 하거든요. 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